반갑습니다. 미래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
이번 영상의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에 있는 풍광 좋은 2층 주택입니다. 주택 위쪽에 실계곡이 있어 뒷마당에서 계곡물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세컨하우스의 구조로 되어 있어 별장이나 주말주택으로 사용하면 좋을 듯합니다. 토지 면적은 대지 및 전을 합한 908㎡ 275평으로 정원과 주택 측면, 뒷면까지 꽤 넓습니다. 도로 지분까지 총 985㎡ 298평입니다. 측면 잔디마당과 깔끔하게 정돈된 정면의 정원입니다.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전망이 좋고 활용도가 좋은 넓은 주방입니다. 세탁실 및 잡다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의 다용도실입니다. 1층 거실 겸 방으로 사용하는 공간과 1층 전용 욕실입니다. 내부에서 창고로 들어가는 미니 통로입니다. 물론 건물 뒷마당에서도 출입할 수 있습니다. 운치 넘치는 테라스가 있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좌측 창문을 열면 2층 전용 테라스입니다. 2층 내부입니다. 넓은 방과 전망 좋은 창가, 작은 붙박이장, 2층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.
2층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.